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시험 대비를 하다고 했죠, 저번에. 바로 전에 동영상 보시면 제가 시험 대비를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1단원을 집중적으로 보도록 할 겁니다. 자, 우리 국토의 모습을 볼게요. 국토, 우리가 대를 이어 살아가는 삶의 터전으로 국토가 없으면 국가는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자, 남북의 길이는 길고 동서의 길이는 짧습니다. 가운데 허리 부분이 볼록하게 들어가 있고요. 홀쭉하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서해안, 남해안, 이쪽 서쪽, 남쪽은 완전 해안선이 복잡하고 울퉁불퉁합니다. 반면 동쪽은 이제 단조롭습니다. 북쪽은 대륙과 연결되어 있고요. 남쪽은 이렇게 이제 육지가 바다 쪽으로 나와 있는 거죠. 다음 볼게요. 네, 우리나라의 땅 영토 보시면 이렇게 여기가 다 땅 영토죠. 자, 한반도와 부속도서. 부속도서? 책 아닙니다. 이거는 한반도에 딸려있는 섬이고요. 바다 영해는 기선으로부터 12해리까지고요. 우리나라의 하늘 영공은요, 영토와 영해의 하늘입니다. 자, 다음 볼게요. 산의 분포는요, 백두산은 여기 북쪽에 있죠. 그리고 금강산과 설악산, 태백산은 동쪽에, 금강산, 설악산 여기 있고요. 동쪽에 많이 있네요. 그리고 지리산은 남쪽에 여기에 있습니다. 자, 강이 흐르는 방향은요, 압록강, 대동강, 한강, 금강, 영산강은 황해로 흐르고요. 낙동강은 남해로 흘러갑니다. 평야의 분포는 김포평야, 그리고 논산평야는 서쪽, 나주평야는 남서쪽, 김해평야는 남쪽에 있습니다. 갈게요. 네, 이제 여기 1번 볼게요. 우리나라 기온의 특징을 볼게요. 남쪽과 북쪽의 기온 차이는요. 이제 네, 여기는 이제 서귀포를 예로 들어서 했네요. 동쪽과 서쪽의 기온 차이는요, 동해안 지역이 서해안 지역에 비하여 따뜻하고 비슷한 위도의 동해안 지역이 서해안 지역에 비하여 해안 지역이 내륙 지역에 비하여 대체로 겨울에 따뜻하고요. 여름에 시원합니다. 네, 인구 분포의 변화 볼게요. 1960년도와 2010년도를 비교했는데요. 자, 남서쪽 평야 지역의 인구가 왜 많았을까요? 농사를 짓기 위해서죠. 그런데 이제 북동쪽의 산지 지역에는 인구가 적었죠. 자, 2010년 볼게요. 산업이 발달한 수도권과 대도시, 이제 서울 쪽, 그쪽에만 많이 집중되었고요. 산업이 발달하고 도시가 많아졌기 때문입니다. 네, 1980년대와 2013년도를 이제 비교를 해봤는데 교통도입니다. 와, 보십시오. 완전 여기 복잡해 보이죠? 초점도 안 맞는데 이제 잘 보이죠?
자, 고속국도보다 철도가 발달되었었는데 고속국도가 많이 만들어졌고요. 고속국도가 많이 건설되기 시작하면서 자, 이제 여기서는 고속철도가 새로 건설되었습니다. 문제에서도 본 적이 있는데요. 국토를 사랑하는 방법이 나와 있네요. 우리 국토에 관심을 가지고요. 우리 바다를 잘 청소하여 깨끗하게 만들고요. 우리 자연을 소중하게 여기는 방법 등이 있겠죠. 문제 하나 보고 마치도록 할게요. 자, 밑줄 친 이쪽에 해당되는 방위를 쓰시오. 우리가 강은 남쪽과 이쪽으로 흐릅니다. 그래서 강이 하류에 형성되는 평야도 남쪽과 이쪽에 많이 분포합니다. 서쪽이겠죠? 자, 동쪽은 산이 많습니다. 산지. 우리나라의 70%가 산지죠. 자, 아무튼 그래서 동쪽이 아니라 서쪽입니다. 서쪽이고요, 답은. 그리고 밑에 하나만 더 볼까요? 모래사장이 넓어 해수욕장이 발달해서 동해안에서 오른쪽 자료와 같은 곳을 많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다음 주에는 2단원, 다음번에는 2단원 시험 범위를 보면서 시험 대비를 해보도록 할게요. 다음에 만나요.